네, 안녕하세요. 이승민입니다. 오늘은 힘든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에 관해서 한번 얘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희 병원도 이제 소아정신과이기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을 이제 병원에서 보게 됩니다. 아시다시피 이제 ADHD 아이들도 있고 우울증도 있고 여러 가지 행동 조절 문제, 충동 문제, 지적장애, 여러 가지 아이들이 병원을 방문하게 되죠. 그래서 굳이 병원을 방문하지 않더라도 힘든 아이들은 많습니다. 이제 병원에 오지 않더라도 이제 힘들게 부모님들 상당히 스트레스를 많이 주는 이제 그런 애들이 집에도 많이 있죠. 그래서 이제 그 중에 아주 심한 친구들이 또 병원을 찾게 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부모님들한테 가끔 질문할 때, 아, 근데 이런 친구들 키우는 게 힘들지 않으세요? 그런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은 많은 부모님들은 아이고 맞아요, 너무 힘들어요, 그런 얘기도 하지만 또 아유 괜찮은 것 같다, 그런 얘기도 하시기도 하거든요. 소아정신과에서 이제 아이들을 치료하는 것은 사실 애들도 약물 치료를 하고 놀이 치료나 미술 치료도 하고 상담 치료도 하고 그렇게 하지만은 사실 아이의 치료보다도 중요한 게 부모님의 접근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제 아이는 자기가 변할 수 있는 능력이 별로 없기 때문에 우리가 사실은 아이를 변화시키기보다는 부모를 변화시켜서 아이가 좋아지게 만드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소아정신과 치료의 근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많은 부모님들이 애가 우울하거나 애가 산만하니까 애가 병원에 와서 애가 약을 먹고 애가 상담하고 하니까 당연히 이제 아이 중심으로 치료가 돌아간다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하실 텐데, 사실 아이보다도 부모에 대한 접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많이 동조하시는 부모님들은 또 스스로 이제 많이 바뀌려고 노력하기도 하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언뜻 이해가 안 되는 부모님들은 자기 자신이 바뀌어야 될 필요를 못 느끼니까 사실 그런 경우에는 아이들의 치료가 더 힘들어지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보자면 ADHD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죠. 그래서 이런 친구들을 둔 부모님은 상당히 아이들의 이제 행동 컨트롤이 많이 힘들 거니까 스트레스를 많이 받을 겁니다. 그럼 애가 또 말을 안 듣고 산만하고 하라는 거 안 하고 이러면은 많이 지적하고 다그치고 혼내고 그러겠죠. 근데 한번 생각해 보면 안 그래도 산만한 아이가 집에서 계속 그렇게 혼나고 다그침을 받으니까 마음이 더 불안정하고 더 불안해지는 경우가 생기는 거죠. 그럼 아무래도 감정 상태가 불안하면 이 친구의 뇌 활동도 원활하게 돌아가기는 힘들 겁니다. 다시 말해서 마음이 불안정하고 불안하니까 안 그래도 산만한 애가 더 산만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런 친구들이 자기 뜻대로 자기 행동 조절이 안 된다는 것을 부모님이 잘 이해를 하고 최대한 이제 친구들을 편안하게 만들어 주도록 해야 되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잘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이런 친구들은 뭐 자꾸 혼을 내고 이제 뭐 지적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좋은 점을 잘 발견해주고 보듬어주고 불안함을 줄이도록 해야 되는 건데, 뭐 부모님들은 다 공감하시겠지만은 사실 이런 부분에서는 상당한 인내력이 요구가 됩니다. 뭐 막 욱하고 싶고 막 화내고 싶은 것들을 다 참고 뭐 그렇게 애들한테 접근을 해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이런 것들은 쉽지가 않겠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자기의 인내력을 최대한 발휘해 가지고 아이들에게 더 부드럽고 상냥하게 그렇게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게 말처럼 잘 되지 않으니까 참다 참다 막 폭발하고 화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생깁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의 정서 상태가 중요하다는 것이 결국은 이런 친구들에게 부모님이 더 인내력을 발휘하고 더 부모님이 욱하는 것을 컨트롤해서 더 부드럽고 아이가 원하는 바를 잘 커버해 줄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건데, 이렇게 하는 데는 부모님의 각고의 노력이 필요한 거기 때문에 결국 이 얘기는 부모님의 멘탈 상태가 건강하지 않으면 이제 그런 부분들을 잘 할 수 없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힘든 아이들을 키우는 부모님의 멘탈이야말로 어떻게 보면은 아이들의 정신 상태보다도 더 중요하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런데 병원을 찾는 많은 부모님들은 사실 그런 부분에서 이미 무너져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부모님한테도 이제 치료를 권유하기도 하는 거죠. 당신이 지금 너무 우울하고 너무 불안해서 이 힘든 친구한테 제대로 서포트를 해줄 수 있는 멘탈 상태가 되지 않아 보이기 때문에 사실 어머니도 좀 치료를 해야 되겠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가지고 뭐 거기에 동의하시는 부모님은 또 같이 치료를 하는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다시 말해서 아이들의 need를 받아주고 내가 최대한 감정 조절을 잘 하기 위해서는 부모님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데, 결국 그 부모님의 역할은 부모님의 멘탈 상태가 건전하고 건강해야 잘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부모님의 어떤 심리 상태야말로 상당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제가 ADHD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뭐 다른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많은 아이들이나 청소년들을 키우는 부모님도 뭐 이런 부분에 다 동감을 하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뭐 굳이 병원 치료를 받지 않더라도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도 힘든 친구들을 키우고 양육하는 부모님들은 무엇보다도 자기 자신의 마음의 건강 상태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을 인지를 하셔야 되고, 다른 누구도 아닌 스스로의 마음을 잘 관리하기 위한 노력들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뭐 어머님들은 뭐 친구들을 만나서 울린다든지 아니면 학부모 동료들을 만나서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얘기를 주고받는다든지, 또 우리 아버님들은 직장 동료들하고 술 한잔 하면서 회포를 푼다든지, 저녁에 부부끼리 같이 나가서 뭐 걷거나 아니면 운동을 한다든지, 주말마다 등산을 간다든지, 이런 노력들이 다 헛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장 생활도 바쁘고 가정도 바쁘고 집에 오면은 애들 돌보랴 집안일 하랴 물론 많이 바쁘시겠지만은 이 아이들에게 올바른 양육을 주기 위해서는 부모님들의 마음 상태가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때로는 부모님 스스로의 마음을 챙기는 이런 시간들을 꼭 가지시도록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여러 가지 노력에도 내 마음이 건강하지 않다면 뭐 병원에서 상담을 받아보거나 치료를 받는 것도 뭐 가능한 일이겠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뭐 이런 부모님들의 마음을 치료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뜻 이해하거나 동의하지 못하는 분도 많았는데, 다행히 요즘은 스스로의 어떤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에 동의를 하는 부모님들도 많이 생기고 계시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치료를 받거나 아니면 스스로의 마음을 돌보는 이런 부모님들도 더 많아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상식적으로 애가 되게 말을 안 듣고 힘들게 하고 하면은 힘들지 않은 부모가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보면 내가 부모니까 당연하게 힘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의무감에 나의 어떤 감정을 최대한 숙이고 있는 그런 부모도 많을 것입니다. 하지만 힘든 거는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을 잘 돌보기 전에 내 감정부터 잘 살펴보고, 과연 내가 너무 우울하거나 불안해서 아이들한테 욱하고 화내는 게 조절이 안 되는 것은 아닌가, 그렇다면 나부터 뭔가 도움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부모님들이 꼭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많은 아이들의 어려움이 있지만 결국은 어머님, 아버님이 건강해야 이런 아이들에게 올바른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인지를 잘 하셔가지고 어머님, 아버님의 정신건강부터 잘 돌보고 스트레스도 적절하게 잘 푸는 것들을 열심히 해야지만 아이들에게 좋은 양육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잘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